자 오늘부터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태국 북쪽 예이도 시라지에 있는 치앙마이 그리고 치앙라이 이두 곳을 좀 설명도 드리고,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앙 라이로 이동하도록 할 예정인데, 한 3시간 반 정도 이동할 거예요. 대기에서 가장 예의 있는 인사는 Y라고 하여 손을 모으시고, 코 높이에 갖다 대며 허리를 살짝 숙이면 하는 겁니다. 사와디캅 사와디카라고 하는 거예요. 대국에는 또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상대의 존중하는 위치에 따라 손의 높이도 달라진다고 합니다. 본인보다 윗사람, 아랫사람 할것 없이 처음 만나는 사람 누구든 코 높이에 손 올리면 되는 거고요. 본인의 부모님, 본인의 스승님들에게는 이마 높이에 손을 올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머리 위로 손을 올려야 될 분이 계셔요. 이 나라 국왕, 왕족, 스님들, 부처님에게는 머리 위로 손을 올려야 되는 나라예요. 헤어질 때 인사 또한 만날 때랑 같이 사와디캅 사와디카 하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감정 표현은 컵쿤이라고 합니다 컵쿤 컵쿤 컵쿤캅 컵쿤카, 컵쿤카라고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숫자를 100 200 300등 이런 숫자를 장사하는 곳에 다 적어놨습니다 100이라는 숫자면 바트를 표기하는 거고요 100바트면 4천 몇백원 정도 보신데요. 시 4천 몇백원. 300바트다. 뭐 곱하기 40 몇해서 한 13,000원 정도 될 거라 예상합니다. 화장실이라는 단어. 헝남이라고 합니다. 헝남. 헝남. 헝남이라고 하는데 헝은 방을 뜻하고요. 남은 물을 뜻합니다. 물을 버리고 받을 수 있는 공간. 그저 화장실을 헝남이라고 해요. 우선 태국이란 나라는요, 통합국가가 된 지가 약한 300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 전에는 타이족이라고 하더라도요, 여 태국 지하체만 해도 5개의 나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. 태국이란 나라는요, 땅 규모는 우리 한국의 약 5.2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한국과 북한을 합친 한반도 규모의 약 2.4배, 2.5배 정도 크기를 갖고 있을 만큼 꽤나 큰땅 크기를 갖고 있는 이 태국, 그 급의 인구 숫자는 1,4아 400, 7,400만 정도의 인구를 가지고 있어요. 휴게소 잠시 좀 들러 화장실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장실 가실 텐데 여러분들 여성분들은 화장실에 티슈가 없어요. 자, 내리시겠습니다. 나우스 갔을 때막 칼슘 먹던 기억이 있어가지고. 자, 빽색 사원은 태국 말로는 왓 롱쿤이라고 부릅니다. 롱쿤 롱콘 사원. 롱쿤은 뭐냐 이 마을 이름입니다. 만들어 나가는 걸보니다 하얀색으로만 만들어 나가는 걸 봐요. 그 의미가 뭐냐라고 물었더니 하얀색은 부처님의 순수함과 순결함을 뜻하는 거고, 그 속에서 빛나는 반짝거리는 거울 같은 유적은. 이 부처님의 지혜를 뜻하여 부침의 순수함과 순결함에 이 지혜로운 모습으로 이 건축물을 만들고 있다는 걸 표현했답니다. 지금 현재로는 누구나 많이 와서 볼수 있게끔 치앙라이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소개를 하고 있다는 라 거죠. 여기는 테마를, 3단계의 테마를 만들어 놨어요. 1단계가 지옥계입니다. 불지옥에서 고통받는 모습을 이 찰름차이 교수가 상상 속의 지옥을 표현을 해놓은 곳이에요 콘이라고 하여 인간 세상을 지키는 수호신입니다 악령이나 악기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인간 세상을 막아주는 그 콘이라는 수호신 그곳부터 인간계로 형성되어 있어요 다리가 보이죠? 그리고 끝에 3단계 대웅전을 표현한 이곳을 극락계라고 표현해놨습니다 스님 한 분이 잡을 틀고 앉아계실 거예요 사르 생전이 찰름차이 교수에게 가르침을 주셨던 스님이신데 밀랍 인형을 만들어 온 거예요. <놀람>

어, 다 유리 쪽이야, 여기. 오늘 여기 오기 전에 날씨가 참 좋네. 선명하니 좋아. 아, 여기, 여기, 었잖아 ไอวาในทอ้างในห้ามถ่ายรูปนะครับให้ความเป็นชูวรีแฮร์รี่วิโด์สุ่งเงินใบใส่รองเท้าถือไปวางางในต้เคานเชเยตวอ่ีแต่เป็้ย

크리스탈이 아이디어가 좋아. 음.

Same coffee, same train, same shadows on the window pane. I threw a coin. The sky said let me go just for a while Clouds below a tiny sea I felt like freedom under my feet Books unread Headphones on the sky became my favorite song